내려오세요. 유모차 없어. 비 와서.
비 와서.
비 와서 아기 뛰었어. 엄마 손 잡아.
응.
장화라서 불편하지?
불편. 알았어, 다 내려와.
<laughs> 귀여워. 아이고 잘한다.
왜
비가 와서 다 우산 써.
집에서 왜 못 먹었어?
어린이집에서 왜 못 먹었어?
왜 맛없어?
우리 집 눌러줘.
왜 쉬다
없지? 어떡하지?
왜 쉬다도 없어?
있어.
쉬다 어디서?
저기.
저기 어디서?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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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뭐야?
저기 저기 있잖아 저기. 저기서 정수기래. 어떡하지? 이제 사랑이 물 어떻게 마셔? <laughs> 사랑이 물 어떻게 마시지? <laughs> 마실 수 있어?
왜?
누구지?
왜 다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맞아, 6개. 7개 아니야, 6개야. 다시 세봐봐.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행복이랑 사랑이랑.
왜 딸, 아야?
아들도 찍었고 딸도 찍어서.
왜?
눌러봐.
야, 왜 이번에도 바로 나와서?
아들 아까 켜서.
왜 아까 켜서?
아까 켜놔서 바로 나와. 아까 물 마신다 켜서 행복이지. 어때? 괜찮아?
응. 다시 더 따라도 너지 먹고 싶어.
젓가락은 진짜 사랑이가 쓰는 거야. 장난감 아니고. 캠핑 왔어요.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아니, 엄마 오늘은 다른 거 먹고 싶어.
아, 이거 뭐야?
몰라. 엄마 뭐 먹으면 좋을지 사랑이가 고민해서.
아야, 여자.
아, 좋아.
엄마 나.
고마워. 행복이는?
에이, 내 아기의 딸 아들 재밌어.
잘 먹을게. 고마워.
다시 먹어. 아야니 오늘 올 먹고 싶어.
아, 행복이는?
나는 오늘 뭐 먹고 싶어?
행복 뭐 먹고 싶어?
고기?
고기?
물?
아, 행복이가 도시락 먹고 싶대.
아, 도시락.
응.
아니, 엄마 뭐 먹고 싶어?
엄마 다른 거죠.
너 우시스?
좋아.
<laughs> 맛있게 먹자.
두두두두두두. 엄마 따도 빨리 와. 여기도 재밌어.
거기 재밌어?
응.
왜 재밌어?
너 이자도 있어.
의자도 있고 또?
여자도 있고.
카트도 있고 또?
여자도 있고.
<laughs> 행복아 가볼까?
어디서?
아?
알아서도 빨리 주사 하다 어때?
음. 혜율이 생일 축하합니다 했어?
응.
어떻게 했어?
살짝 불어서.
아, 혜윤이가 초 불었어?
응.
혜율이가 어떻게 불었어? 불었어?
응.
불었어?
응.
불었어? 그랬구나.
응.
<laughs> 딸 저렇게 귀여운데.
응, 여자.
어, 그거죠.
내차 조주마. 조주마. <laughs> 이거 봐봐.
고구마. <laughs> 어, 입을 벌려봐. 아이고, 잘 먹네.
나 사야 하도 아따 보자자 보자.
알았어. 뭐하고 놀 거야?
하 태빈놀이.
아, 캠핑 놀이 할 거야?
응, 태핑. 아사요 도 치프.
아, 너 뭐 하러 왔다고? 투표하러 왔어?
응.
어, 투표하고 오세요.
응.
누구 찍을 건지 잘 생각하세요.
어? 어? 엄마, 지하대 계단 어디 있어?
계단 저 미끄럼틀 뒤에.
어? 지하대 타지 어디 있어? 타지.
카드?
응.
카드 모르겠다. 왜?
타지 필요해.
왜?
응. 그때 아빠 다시 타지 지다 다시 엄마.
아, 그 종이 투표 용지 들고 들어갔어?
응. 응.
그래?
아빠 다시.
아빠랑 같이 엄마 찾아볼게.
응. 응. 응.
자, 카드 찾았습니다.
응.
투표하고 오세요.
맞춰보세요.
잘했어요.
왜 발랐나? 왜 이번에 발랐나 봐, 엄마?
그래? 아까 잠깐 꺼져 있었나 보다.
응.
뭐해?
아, 주차등.
아, 주차 중이야?
응.
똑바로 주차해줘.
똑바로 주차해도.
삐딱하게 주차하면 예쁘지 않아.
마야 삐따타대 주차해서.
삐딱하게 주차해서 한번 봐봐.
삐따타대 다시 주세요.
그냥 저렇게 놔둘까?
응? 다시 또 봐야지. 다시 줄게.
어?
뭐 물이 다 남아서.
행복이 조심. 뒤에 행복이 있어. 뒤에 행복이 있어. 오빠 나랑 같이 놀자. 오빠 주차 그만하고 나랑 같이 놀자.
응? 지금 기타도. 엄마 알아 안 해봤지. 엄마 알아 이제 또 빨아주세요.
잘했어, 고마워. 뭐 하고 있어?
바닥에 사도 사요.
아, 설거지하고 있어요?
응. 깨끗하게. 나는 이제 다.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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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엄마 지지 도사지.
공사 중이야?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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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에이, 맞아.
혜율 생일이었어? 어떤 거 불렀어?
나비야 노래.
아, 나비야 노래 불렀어?
응.
불러줘.
타세도 떼떼떼 이나요 오여나 비나비 노란 나비 두투나요 오여나 오빠라면 눈이 또 바지바지 심한 타세도 떼떼떼 이나요 오여나.
우와, 잘했다.
응.
혜율이 생일 때 이 노래 불러줬어?
응.
그랬구나. 그래서 혜율이가 뭐라 그랬어?
응. 또 불러주게?
어?
케이신이, 응, 신신이, 타제도, 떼떼떼, 노래 삼아, 두두다, 신나비, 노란 나비, 두두, 하나, 오요나.
응. 딸, 뱉어. 뱉어.
엄마 따도 빨리 나 하지 마도 웃어.
알아서 안전벨트 딸까.
따따.
안전벨트 딸까.
주먹 마이크, 주먹 마이크. 언제 출발하나요?
1분 뒤에.
아, 1분 뒤에?
이제 1분 뒤에 뒤에 서 주세요.
네.
1분 지나세요.
네.
7, 7, 9, 9, 9,
왼쪽 아닌데 오른쪽이에요. <laughs> 귀여워. 에? 아, 이뻐. 행복이도 누워라. 아, 이뻐. 행복. 사랑 행복이 아프다. 이쁘게 하나만 줘. 빠빠.